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남겨놨는데 이 링크로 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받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문구에 해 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서 베리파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비밀번호는 한개의 대문자와 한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애플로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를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에서 어파이낸스 다운로드해서 어플 접속하면 유저 타입은 익스피리언스 유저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에 나오는 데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는 성 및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뒤 넘어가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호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에지덴어드레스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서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의 주소 검색해서 나오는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시고 저는 신분증인 아이디 카드 누르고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누르신 다음에 테이크 피처이드폰 선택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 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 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하고 셀카 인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 주시고 하단에 나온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KYC 인증은 마치셨고요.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에서좌측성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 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 어센티케이터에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이블 버튼 눌러 주시면 핸드폰 이메일로 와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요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 이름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가서 넥스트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요 서브밋 눌러주시면 모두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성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디포지버튼 눌러주시고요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고 나오는 화면에서 상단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X로 설정을 해주셔야겠고 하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돌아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레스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주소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저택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 주시고 출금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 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 4 시간이시나요? 한단 좀 참고해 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 주시고 이채널 인증하기 눌러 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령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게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푸처의 마우스 가져다대서 USD 푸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프롬스팟에서 2 USD 푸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x 버튼 창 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요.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 드릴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 주셔야 하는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 뷰 눌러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 주시고 우측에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 주시면 되겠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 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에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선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수 손모부 사이 추천을 해 드리고 있고요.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있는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문의 현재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셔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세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인데, 청산가의 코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0원으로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풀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 리미 노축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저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며 벌어드릴 수 있는 수익률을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다 보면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